자, 17과 한국의 명소와 유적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명소라는 말은요, 명소는 그냥 유명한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소입니다. 유적지는요, 옛날 사람들이 살던 곳, 옛날 사람들의 생활을 잘 알 수 있는 곳, 이런 곳을 유적지라고 얘기합니다. 유적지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한국의 명소, 즉 한국의 유명한 장소, 여행 가면 좋은 곳, 이런 곳을 알아볼 거고요. 유적지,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 이런 곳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휘를 좀 살펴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놀러 가면 어디로 놀러 갑니까? 보통 산으로 놀러 가거나 아니면 이 산과 산 사이에 있는 물이 흐르는 이곳을 계곡이라고 하는데, 계곡으로 놀러 가거나 아니면 여긴 바다예요. 그래서 바다가 있는 해변으로 놀러 가거나 이렇게 놀러 갈 수 있겠습니다. 먼저 산에서는 뭘 할 수 있는지 좀 보도록 합시다. 산에 이 사람이요, 끝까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끝까지 올라가서 여기 위에 서서요, 한국 사람들은 다 똑같이 얘기하는데요, 야호라고 얘기합니다. 야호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올라가는데 이 부분을 뭐라고 그러냐면 꼭대기라고 얘기하고, 우리 책에는 정상, 산 정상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산 정상에 오르다, 등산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여기 끝까지 올라가지 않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텐트를 칩니다. 텐트고요. 텐트에서 잠을 자고 밥도 해먹고 BBQ도 해먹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캠핑이라고 얘기하고, 한국말로는 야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야영을 할 수 있고요, 텐트를 칠 수도 있습니다. 산에 가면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나무들이 많은 곳에서 이 사람이 이렇게 산책을 합니다. 산책을 하면 나무의 기운, 나무가 있는 공기를 마시면서 산책을 할 수 있겠죠. 아니면 여기서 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삼림욕이라고 합니다. 삼림이라는 말은 숲이에요. 나무가 많은 곳, 나무가 많은 곳에서 그 공기를 받아들이는 것, 그 공기에서 숨을 쉬는 것을 삼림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온몸에 이런 나무의 기운, 나무의 공기가 있는 것을 목욕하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해수욕장, 해수욕을 볼 때도 한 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곡으로 갑시다. 계곡으로 가면 물이 있는데요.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아주 시원해서 여름에 더워요. 더위가 있는 여름에 더위를 피할 수 있습니다. 더위를 피하다 라고 얘기해서 피서를 가다 또는 피서를 즐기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피서를 가다, 피서를 즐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피서를 하냐면, 어떻게 더위를 피하냐면 물에서 놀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물놀이라고 얘기하죠. 물장구도 치고 수영도 하고 이런 것들을 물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산에서요. 산에 가면 가을에요. 아까 산이 있었는데요. 산에서 뭘 할 수 있냐면 가을에 산에 가면 단풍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풍을 구경해요. 또는 단풍이 있는 곳에서 놀아요. 단풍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바다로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바다에 가면 먼저 바닷물에서 수영을 할 수 있겠죠. 수영도 할 수 있고요. 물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닷물, 즉 바닷물이 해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해수에서 노는 건, 해수에서 마음껏 노는 것을 해수욕이라고 하고요. 해수욕을 할 수 있는 것을 해수욕장이라고 하죠. 부산에 가면 해운대 해수욕장, 광안리 해수욕장이 있고요. 서울에서 가까운 곳은 을왕리, 인천 을왕리 해수욕장, 좀 밑으로 내려가면 대천 해수욕장도 아주 유명합니다. 이런 해수욕장에서 뭘 할 수 있냐면요. 레저를 즐길 수 있고요. 스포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레저 스포츠를요, 레포츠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바다에 가서 이런 배가 있는데요. 배가 있는데 여기에 줄을 달아서 사람들이 이렇게 날아다닙니다. 그래서 이런 행글라이더 할 수 있고요. 보트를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나나 보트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레포츠를 즐길 수 있죠. 낚시도 할 수 있죠. 낚시라고 얘기합니다. 낚시도 즐길 수 있고요. 또 해산물, 그러니까 생선하고 조개 뭐 이런 것들, 조개 뭐 이런 것들을 맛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먹어볼 수 있다, 맛볼 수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바다에 가면요, 사람들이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누워 선글라스도 끼고요. 이렇게 누워 있죠. 가만히 누워 있어요. 왜 가만히 누워 있냐면 햇빛이 있습니다. 햇빛이 이렇게 쬐이는데요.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일광, 그러니까 이게 해, 이거는 비. 그래서 햇빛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광욕을 즐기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서는요, 선글라스를 끼고요.
자, 이렇게 모래, 그래서 모래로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라고 그러면 모래찜질이라고 얘기합니다. 모래찜질. 모래찜질을 즐기는 사람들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로 가볼 텐데요. 여기는 뭐 절 또는 사찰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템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한국어로도 템플, 마치 한국어처럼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 절에서 잠깐 동안 뭐 일주일, 열흘 동안 있는 것을 템플 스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한국어로는 템플 스테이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템플 스테이를 즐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절에 가면 음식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절 음식이라고 하지 않고 사찰 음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찰 음식을 먹어볼 수 있다. 먹어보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맛보다. 사찰 음식을 맛보다 라고 얘기합니다. 템플 스테이를 할 때 이런 시간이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이렇게 있는 시간을 뭐라고 그러냐면 명상을 한다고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면 자기 마음 속에 있는 것들을 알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자기 마음 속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명상을 통해서 아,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는지 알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절, 사찰에서 템플 스테이를 할 때 이런 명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8배라는 것을 하는데요. 108배. 이 배라는 것은 절입니다. 절. 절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씩 절을 하는데 이렇게 절을 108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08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중에 또 설명하겠지만 이 108배를 하는 이유는요. 불교에서 말하기를 사람은요, 108가지의 고민, 걱정, 근심, 우려 비슷한 말이죠. 그래서 고민, 걱정, 근심, 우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108가지라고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것들을 고민, 걱정, 근심, 우려라고 하지 않고요. 번뇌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번뇌라고 표현해서 108번뇌가 있다. 그래서 108번 절을 하면서 번뇌를 없애버린다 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유적지에 가도록 합시다. 유적지에 가다라는 말을요, 좀 다른 말로 유적지를 방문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유적지를 방문하면요, 옛날 사람들이요, 옛날 사람을 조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유적지에 가면 조상들의 생활 모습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추측한다는 건 아마 이렇게 생활했을 거예요. 아마 이런 모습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걸 얘기하는데요. 자, 이 추측하다라는 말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엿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엿보다라는 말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추측하다라는 말이고요. 하나는 몰래 보다. 이렇게 뒤에서 숨어가지고 몰래 살펴보는 거. 이런 것들을 엿보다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박물관에 가면요. 박물관, 토픽 시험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박물관은 어떤 곳입니까? 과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 그리고 과거에 쓰던 물건이 있는 곳을 박물관이라고 하는데 그걸 좀 멋있게 표현해서요. 과거로의 시간여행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박물관에 가면요. 유물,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쓰던 물건이 있는데요. 유물을 구경합니다. 그런데 구경이라고 하지 않고요. 관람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관람이라는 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의 명소와 유적지 17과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국립공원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국립공원은 공원이에요. 나라에서 만들다. 그래서 나라, 국, 세우다, 만들다 해서 립, 국립공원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서울대학교도 서울 University라고 하지 않고 SNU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내셔널, 나라에서 세우다 라는 의미로 서울 국립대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립공원이라는 말은 나라에서 세우고 관리하는 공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땡땡의 수도를 잠깐 보도록 합시다. 수도라는 말부터 얘기하면, 자, 일단은 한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중국의 수도 북경, 베이징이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수도 도쿄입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이죠. 그래서 수도라는 말은 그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생이 저한테 물어봤는데요. 선생님, 서울은 무슨 뜻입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서울은 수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요. 한국의 서울은 어디입니까? 한국의 서울은 서울입니다. 이 말이 좀 이상해 보이지만 사실은 맞습니다. 그래서 서울은 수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중국의 서울은 어디입니까? 북경입니다. 일본의 서울은 어디입니까? 도쿄입니다. 미국의 서울은 어디입니까? 워싱턴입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섬이라는 말인데요. 섬은 그냥 바다 위에 이렇게 땅이 있는 것. 그러니까 뭐 제주도라든가 홍콩 이런 데가 섬이 되겠죠.
역사 유적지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역사 유적지는 말 그대로 역사적으로 중요한 곳, 역사의 유물이 많이 남아있는 곳을 역사 유적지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한국이 있는데요. 한국에는 서울이 있고요. 부산이 있습니다. 부산이 있고 여기에는 인천, 그 다음에 여기에는 군산이 있고요. 여기는 목포, 여기는 여수, 여기는 강릉, 속초 이런 곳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바다가 있는 도시를 항구 도시라고 얘기합니다. 자, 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 배를 탈 수 있는 곳을 항구라고 하는데 당연히 바다가 있는 곳이겠죠. 그런 곳을 항구 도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곳은 공항, 그리고 배를 탈 수 있는 곳은 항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래시장입니다. 재래시장이라는 말은 옛날 모습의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되는 개념은 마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마트가 아니라 대형 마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마트, 홈플러스, 까르푸, 월마트 이런 곳이 대형 마트인데요. 이건 현대식이고 여기는 옛날 방식입니다. 이렇게 옛날 모습은 재래시장이라고 하고요. 현대적인 모습을 갖춘 시장은 대형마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야시장입니다. 시장인데요. 밤에 열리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시장이니까 물건을 팔아요. 하지만 야시장은 그냥 밤에 물건을 팔아요 보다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 야시장에서는 뭐 행사가 이벤트죠. 자, 이렇게 이벤트를 하기도 하고요. 구경거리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경거리도 많은 곳, 이런 곳을 야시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야라는 것은 밤을 나타낸다고 그랬는데요. 야경이라고 하면 밤의 경치, 밤의 경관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밤에 남산타워에 가면 이렇게 예쁜 불빛이 반짝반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서울의 야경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야경이 유명한 곳은 뭐 홍콩 이런 데가 되겠죠. 자, 사람이 죽었어요. 이렇게 죽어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하늘로 올라가면 이 몸은요, 땅에 묻어요. 그죠? 땅에 이렇게 묻고 여기다가 무덤을 이렇게 세우게 되겠죠. 무덤을 세우고 여기에 이렇게 비석도 세우고요. 그래서 보통 사람이 이렇게 죽으면은 무덤에 들어갑니다. 무덤에 들어가는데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왕이었어요. 그래서 왕이 죽으면 왕의 무덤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왕의 무덤에 들어가는데 이 왕의 무덤을 왕릉이라고 하고요. 이 왕릉은 이거보다 훨씬 크게 만들죠. 이렇게 무덤을 크게 만들고요. 이 안에 귀한 보물, 소중한 보물들도 넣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왕릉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탑을 봅시다. 탑을 보면요, 예를 들어서 절에 갔어요. 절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쌓아 올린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절에 가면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절에 이렇게 쌓아 올린, 돌로 쌓아 올린 것들을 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탑도 있고요. 남산타워 같은 것도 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탑을 두 가지로 알아두시면 되는데, 보통 탑이라고 하면 절에 있는 것을 얘기하고요. 이렇게 현대식으로 쌓아 올린 탑은 타워라고 영어를 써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남산타워, N서울타워는 남산탑이라고 하지 않고 타워라고 얘기를 하죠. 다음 박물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곳인데 박물관은 이거 하나만 얘기할게요. 박물관은 과거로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곳. 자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과거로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곳을 박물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자주 나오는 표현이니까 그래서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화점과 쇼핑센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는 곳입니다. 자, 백화점이나 쇼핑센터는 말 그대로 쇼핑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쇼핑을 하기 위한 물건을 파는 곳을 백화점이라고 합니다. 자, 한옥이라고 하면 옥은 집이라는 뜻이고요. 한옥은 한국이에요. 한국. 그래서 한국의 집을 한옥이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한옥 그러면 보통 한옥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긴 집을 생각하죠. 실제로 이런 것들을 한옥이라고 하는데, 여기 위에 이렇게 제가 그린 것들을요, 기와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붕의 모습이 기와로 되어 있을 때 이 집을 기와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와집. 그래서 기와집도 한옥이고요. 여러분들이 민속촌에 가보면, 자, 여러분들이 민속촌에 가보면 이런 집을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에 지붕의 모습은요, 여기는 풀로 되어 있죠. 풀로 되어 있어서 이런 것을 초가 또는 초가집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국의 집이죠. 그래서 한옥, 한국의 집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와로 만든, 지붕을 기와로 만든 기와집이 있고요. 지붕을 풀로 만든 초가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옥은 이렇게 두 가지, 기와집과 초가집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지도가 있습니다. 지도에 보면 이렇게 생긴 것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여기가 북쪽, 여기가 남쪽, 동, 서 이렇게 동서남북을 표시를 합니다. 그런데요, 한국을 보면 제주도, 한국을 보면 여기 부산이 있고 여기 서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요, 남부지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중부지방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좀 이상해요. 그죠? 만약에 나눈다면 여기가 북부, 여기가 중부, 여기가 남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한국에는 남부지방이 어때요? 중부지방이 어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그럼 북부지방은 어디 있어요? 북부지방은 이렇게 북한까지 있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이 북부지방입니다. 그래서 서울은 북부지방이 아니라 중부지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재래시장이나 마트, 야시장은 사람이 많아요. 그죠? 사람이 많고 활발한 느낌입니다. 활발하다. 자, 사람이 많고 활발한 느낌을 얘기할 때는요, 뭐라고 그러냐면 활기가 넘치다. 활기가 넘치는 곳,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분위기를 얘기하는 거죠. 분위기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절에 가거나요, 아니면 산에 이렇게 갑니다. 산인데 아주 깊은 산, 사람이 여기서 출발해서 아주 깊은 산에 가면 조용하죠. 그래서 조용한 곳을 얘기할 때 고즈넉하다. 이런 깊은 산에 들어가고 깊은 산에 있는 절에 들어가면요, 공기가 맑다. 공기가 아주 깨끗합니다. 절은 보통 옛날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재래시장도 마찬가지로 옛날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런 옛날 모습을 얘기할 때 전통적이다. 그래서 전통적이다, 옛날 모습을 가지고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해변, 바다고요. 변은 옆을 얘기하는 거죠. 옆을 얘기하는 건데 이 옆이라는 말을 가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다의 옆, 그래서 바다가라고 하는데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바닷가라고 얘기합니다. 즉 해변과 바닷가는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해변, 바닷가에서 뭐예요? 해수욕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산책을 합니다. 또는 뭐 자전거를 탑니다. 산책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요. 해변을 산책하다, 해변에서 자전거를 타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방금 배웠던 유적지, 과거로 여행을 떠나는 박물관, 여기에 가면요, 우리 조상들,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이런 사람들을 조상이라고 하는데 옛날 사람들이죠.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어요? 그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추측하는 것을 엿보다라고 얘기하는데, 조상들의 생활 모습을 추측하다, 엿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조금 바꿔서요. 조상들은 정말 똑똑했어요. 지혜로웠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조상들의 지혜를 엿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조상들의 지혜를 엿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가면요, 어떤 사람들은 구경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음식을 먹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음식은요, 식당, 아주 맛있는 식당, 맛있는 식당을 맛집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맛집에서 먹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길거리에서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길거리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 이런 것도 굉장히 맛있죠. 길거리 음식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자, 이런 것들을 포장마차라고도 얘기합니다. 포장마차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먹다, 먹어보다를요, 좀 다르게 말해서 맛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길거리 음식을 맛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휘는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은 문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